지금의 손흥민 선수를 만든 손웅정 아버님만의 비법.
게으른 사람들의 전유물은 뭐냐? 나중에, 이따가. 그런데 우리 삶에서 가장 파괴적인 단어가 결국은 나중이야. 생산적인 단어가 지금. 네. 이게 다 저는 가장 기본이라는 건 아주 최소 단위고 최고 밑바닥 건데, 이게 소홀히 되기 때문에 어떤 위대함이나 탁월함이라는 어떤 그 무게나 높이를 올라갈 수 없다는 거죠. 기본, 기본이 안 됐을 때는. 이 스포츠 같은 경우에서도 기본이 안 된 거하고 기본이 된 거하고는 예를 들어서 완전 박빙의 결정적인 순간에 성패를 좌우하는 거는 기본이 됐냐 안 됐냐. 결국은 기본이 된 데가 이 성패에서 승자가 된다고 생각해요. 그건 제가 확신해요. 모든 분야에 모든 부분에 기본이라는 게 무시됐을 때는 절대 어떠한 결과물을 낼 수가 없다는 거죠. 건물을 예를
여러분들은 기본을 지키고 있나요? 저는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. 항상 노력해 성장하는 포텐셜업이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나 힘이 됩니다.